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호남 고속철도 개통에 따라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에서 서울까지 2시간대로 좁혀지면서 관광과 의료 등에 대한 자치단체들의 발빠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박민주기자입니다.
호남고속철도 개통으로 전라선 KTX는 40여 분이 단축됐습니다. 용산 순천은 2시간 20분, 용산 여수는 2시간 57분이면 도착하게 됩니다. 단축된 거리만큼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면서 자치단체는 머무는 관광객 유치가 고민입니다. 순천시는 순천만정원의 계절별 꽃을 활용한 특별 관광열차 여행 상품 개발에 나섰습니다. 순천만 낙안읍성, 드라마 촬영장 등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수학여행 코레일 상품도 출시하고 KTX 운행시간에 맞춰 시내버스 운행시간도 조정됩니다.
입지적인 거리가 좀 단축이 되기 때문에 관광객이 더 확대가 될 걸로 보입니다. 다만 그런 부분들은 단순히 관광객이 확대된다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 달라질 걸로 보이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낙안읍성이나 순천만 정원의 수학여행 프로그램을 좀 코레일하고 좀 만들고 있고요.
순천역을 기점으로 한 역세권 종합계획도 발표됐습니다. 순천역 주변을 중심으로 대형 주차장을 만들고 보행권을 확보하는 한편 재래시장 상권에 맞는 먹거리와 볼거리를 특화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수도권으로 빠져나가는 의료 쇼핑 수요는 고민입니다. 외부 지역으로 유출이 많아져 그만큼 상권이 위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남고속철도 개통으로 반나절 생활권이 된 전남 동부지역. KTX가 주요 이동수단으로 떠오르면서 위기와 기회를 함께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